청년대학부에서 이제 소그룹 사역을 전개할 때에는 소그룹을 어, 어떠한 어, 몇 단계로 어, 이 개설할 것인가 하는 그 소그룹의 단계가 있고, 또 거기에 따르는 그 커리, 교육의 내용, 양육의 내용들은 어떤 것들인가 어, 하는 것이 또 어, 중요하겠죠. 어, 그것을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는데, 우선은 그, 어, 이 단계와 관련해서는 한 세 가지 이 다양한 그 방식이 있는데, 그 가운데서 어느 것을 택할 것인가를 결정하셔야 된다고 봅니다. 우선은 첫째, 아주 그 다단계별 어, 그 소그룹 사역이 예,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일 단계는 새신자반, 뭐 오 주에서 한 칠 주 정도 어, 통과하게 하고, 그 다음에 이 단계에서는 뭐 기초 교리반 해가지고 또 어, 한 뭐, 어, 한 텀 정도 어, 통과하게 하고, 또 뭐 삼 단계에서는 어, 뭐 마가복음반, 또 뭐 사 단계는 뭐 갈라디아서 반, 뭐 오 단계에는 어, 뭐, 어, 또 다른 어, 차원의 뭐 어떤 그 하나님 나라 뭐 연구반, 뭐 이런 식으로 뭐 아주 다단계로 만들어 가지고 어, 그 다단계를 밟아가면서 어, 멤버들을 어, 성장시키고자 하는 그러한 그 방식입니다. 이 다단계의 소그룹에 대해서는 어, 과거 한국교회 청년대학부가 어, 외부에 있는 학생 선교단체들의 프로그램들을 도입하였을 때 많이 일어난 어, 현상입니다. 그러나 아, 근래에 오면서는 소그룹 사역이 너무 다단계로 어, 돼 있는 것이 적합치 않다라고 어, 임상적인 경험을 통하여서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추천할 만한 것은 아닙니다. 그리고 또한 소그룹의 그 다단계로 해가지고 거쳐가면서 어느 단계가 되면은 리더가 되게 하는 이러한 방식은 소그룹 사역의 커리와 제자훈련의 커리를 혼돈한 그 결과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소그룹의 커리는 소, 별도로 돌아가고, 사람들을 뽑아가지고 제자훈련시키는 제자훈련의 커리는 또 별도로 돌아가는 것이 더 낫습니다. 그 이유는 소그룹 사역은 워낙 유출입이 심한 아, 그 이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 양육적 효과, 교육적 효과는 좀 있겠지만 훈련적인 효과는 일어나지 않습니다. 역시 훈련이라고 한다면 처음부터 끝까지 출석률이 가장 중요합니다. 빠지지 말아야 됩니다.
그렇기 때문에 또한 훈련이라고 한다면은 일반 소그룹 멤버가, 리더가 멤버들을 훈련한다는 것이 좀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교육자라든가 훈련, 어, 훈련가가 있어야 됩니다. 그런 점에서 이 제자 훈련을 통한 리더 발굴, 어, 발굴해서 훈련시키는 일, 일의 커리와 그다음에 이 소그룹의 커리는 구별될 필요, 구분될 필요가 있겠다. 아, 그렇게 생각해서 다단계별 소그룹에 대해서, 어, 괜찮은 면들도 많이 있지만 에, 저는 어, 그렇게까지 권장하고 싶지 않습니다. 두 번째로 또 있는 형태는 어, 정반대겠죠. 획일화된 소그룹인 경우입니다. 그래서 하나의 그냥 성경 공부 교재 가지고 모든 멤버들이 다 쓰는 그 획일화된, 아, 그 소그룹인데, 뭐 어떤 한 교재 가지고 지비에스나 지큐에스를 다 한다든가 하는 그런 형태일 텐데, 아, 또는, 아, 지비에스가 아닌 경우에는 지에스에스, Group Sermon Sharing 해서 어떤 목회자가 설교한 본문을 가지고 다 지에스에스를 하게 한다든가, 아, 또는, 어, 뭐 이 큐티한 본문을 가지고 지큐에스를 해서 모든 멤버들이 다 똑같이 하게 한다든가 하는 획일화된 그런 형태인데, 이게 실용적인 면은 있긴 있지만 또, 어, 멤버 구성된 사람들의 각각의 필요를 채운다는 점에서는, 어, 미흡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아, 이 획일화된 소그룹 형태도, 어, 조금은 극복하는 게 좋겠다. 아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, 어, 저는 절충형 소그룹이라고 생각하는데, 아, 기본 단계가 있습니다. 그러나 다단계처럼 너무 많지 않습니다. 한 삼 단계 정도를 제한하고, 그 다음에 획일화된, 아, 그 소그룹의, 에, 그 약점을, 어, 커버해서 좀 다양성을, 어, 이, 그 필요한 부분들을 또 채워나가는 그 소그룹, 어, 그것이, 에, 필요하겠다. 아, 그렇게, 에, 생각합니다. 그러면 이 절충형 소그룹의, 에, 에, 기본적인 그 커리로는 저는, 어, 보통 삼각형 커리 해가지고, 어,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첫 번째로는 사 주에서 한 육, 칠 주 정도 하는 새가족반이 있겠죠. 근데 두 번째로는 한 육 주에서 한 십이 주, 뭐 십오 주 정도 할 수 있는, 어, 한 텀 정도 할 수 있는, 어, 그러한 이 기초 성장반이 있겠죠. 그리고, 어, 이것을 거친 사람들이, 에, 이제 다 나중에 또 들어가서 소그룹으로 나눠지는 본문반. 여기서는 지비에스를 한다든가 지큐에스를 한다든가 하는, 어, 식으로, 어, 이루어질 수 있겠죠. 그래서 새가족반, 기초성장반, 어, 본문반, 요 삼각형, 어, 커리 정도가 한국교회의 가장 보편적인 형태로서 꼭 필요한 것이 아닐까, 아, 그렇게, 에, 생각을 합니다. 그러나 삼각형 커리를 가지고 어, 운영을 하시다 보면은 또 여기에 몇 가지 좀 보완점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져서 어, 소그룹 유판 커리라는 것을 어, 제가 또 어, 제안하는데, 이것은 삼각형 커리를 보완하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서 새 가족반을 사 주에서 육, 칠 주를 거쳤다고 해서 누구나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아닙니다. 그렇다고 한다면 그 사람을 그 유판 커리에 보면 이 비로 빼가지고 일 대일로 뭐 전도 폭발이라든가 또는 어, 일 대일 관계 속에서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돕는 일들을 누군가가 지속적으로 하는 그런 일이 필요합니다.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구원의 확신을 갖지 않은 가운데에서 어, 기초성장반이나 또한 본문반 같은 데 올라가게 되면 다른 사람들하고 많이 헷갈리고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 대일로 이런 사람들을 계속 관계를 맺고 성경 공부를 해줌으로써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도록 돕는 그 과정이 굉장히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 비를 통해 가지고 어, 그 다음에 이 에이라든가 기초성장반으로 다시 오게 한다든가, 그래서 삼 에이 본문반으로 가게 한다든가, 아니면 이 비 일 대일을 거쳐가지고 기초회원까지도 좀 됐다고 한다면은 삼 에이로 본문반으로 가게 한다든가 하는 그런 형태를 생각해 볼 수 있고, 또 본문반에서는 지비에스나 지큐에스를 중심으로 계속 하지만 몇 텀을 계속해서 지비에스나 일반적인 지큐에스 하다 보면 좀 어, 지루합니다. 그런 점에서 어떤 이슈와 관련해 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것을 뭐, 한 달 또는 두 달 또는 한 텀 이런 식으로 이슈반을 어, 전체적으로 가져보는 것도 필요합니다. 그래서 기본 골격은 삼각형 커리, 새가족반, 기초성장반, 본문반이 상, 이 기, 기본이 돼, 그러나 일 대일 반과 그 다음에 이슈반 같은 것을 어, 이 필요에 따라서 개설해서 하는 것도 어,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할 때에 우선 다시 삼각형 커리로 돌아가서 이 삼각형 커리를 어떻게 이 개설할 거냐. 지금까지 우리가 아무것도 안 됐다. 그러면은 제가 제안하고 싶은 것은 이것은 공동, 공을 돌리는 그 이 저글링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. 공 하나 가지고 돌리다가 두 개 돌리고 그 다음에 세 개 돌리는 그런 저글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모든 멤버들을 다 믿든 안 믿든 관계없이 새가족반 교재를 가지고 사 주에서 육, 칠 주를 하십시오. 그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는 기초성장반 교재를 또 정해가지고 다 하십시오. 그렇게 되면은 기초성장반과 동시에 새가족반을 또 돌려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. 두 개가 돌아가는 겁니다. 기초성장반까지 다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본문반을 또 개설해가지고 지비에스나 지큐에스를 하게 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세 번째 공이 돌아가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전부 세 개의 공을 잘 돌리는 이 저글링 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보면 대략적으로 한 이십 주 정도 내지 이십오 주, 삼십 주 어, 정도, 한 오, 육 개월 정도의 기간이면은 이 삼각형 커리가 정착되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삼각형 커리를 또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잘 준비되고 교재 선정이라든가 리더를 준비시키는 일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어떻게 더 구체적으로 해나가면 좋을까? 어, 제자훈련 과정을 또 설명하면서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